자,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글로벌 디펜스 뉴스 팬 여러분. 생명을 살리는 방송, 나라 살리는 방송, 세상을 살리는 방송, 영혼을 깨우는 방송, 글로벌 디펜스 뉴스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요, 중국에서 쿠데타가 나서 시진핑이가 뭐 감금됐다, 자택연금됐다, 뭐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 이게 진짠가 가짠가 그거 한번 알아보고요. 지금 부산에 대규모 미군 수경지를 건설한다고 합니다. 주한미군이 전시물자 창고를 개방했다. 이게 주한미군이 전시로 들어갔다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뭐 이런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글로벌 디펜스 뉴스가 탄압을 받고 있습니다. 언제 삭제될지 모르니까 성상훈의 국내 정세 분석으로 오셔가지고 좋아요, 구독 신청, 알람 등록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어떻게 오시냐면 영상 하단에 제목을 클릭하시면 우물정자 보이시죠? 그 파란색 글자 성상훈의 국내 정세 분석 그거 클릭하시면 해당 사이트로 넘어갑니다. 탄압이 좀 심한, 아직까지 심해요. 자, 제주 4.3 사건 탐나의 범위 10월 연장 상영 확정됐습니다. 금요일 저녁 7시 30분, 토요일은 오후 5시에 1관, 2관 너무 많이 오셔가지고 토요일은 관을 2개를 열었습니다. 서울 종로 3가역 5번 출구, 1호선, 3호선, 5호선, 종로 3가역 5번 출구 나오시면은 정면에 낙원 악기상가 4층입니다. 지난주에는 참 좋은 우리 교회에서 청년부 단체로 한 50명 오셨어요. 요즘 학생들 데리고 많이 오시는데 교회에서 단체로 많이 오시더라. 깨어있는 교회들이 점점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예. 자, 그리고 경기도 안산시 단원구에 있는 명화극장에서 10월 한 달 동안 토요일 날 하루 2편을 상영합니다. 하루 2편, 1일, 8일, 15일, 20일, 29일. 경기 남부 지역에 계신 분들은 가셔서 많이 보시면 되고, 그리고 전라도, 광주, 북구, 대천로 86 청소년 수련관에서 10월 29일 토요일 오후 3시, 오후 5시입니다. 010-3648-7110 예배문이고요. 여러분 하여튼 지방에서도 많이 가셔가지고 많이 봐야지 다른 영화극장에서 야 우리도 상영하자, 돈이 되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무조건 자녀들 데리고 가서 보시기 바랍니다. 그 역사를 가르치면요, 자녀들이요 부모님한테 온순해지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집니다. 그 자녀들이 뭐 빗나가고 있다, 뭐 버릇없다, 이거는 부모님들이 역사를 안 가르쳐서 그래요. 그래서 부모님 탓이다. 자, 그 중국에서 군사 쿠데타 일어났다는 이야기가 소셜미디어를 타고 확산되고 있습니다. 시진핑이 실권했다, 뭐 가택연금 당했다, 뭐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게 이제 이야기가 나온 게 이 지금 누군가가 이 차를 타고 가다 보니까 이 전차 장갑차 이런 군인들이 뭐 80km에 걸쳐 가지고 행렬을 목격됐다 이런 영상이 올라왔다는 건데, 이거 영상이 1분밖에 안 되니까 진위 여부를 알 수가 없어요. 근데 그 리오자밍 장군이 쿠데타를 주도했다는 이야기가 돌고 있습니다. 그리고 1961년 인민해방군에서 가장 높은 계급인 대장으로 진급했으며 현재 공산중앙위원회 위원이기도 한 것으로 알려졌다. 뭐 이 사람이 했다는데, 중국 북경은 지난번에도 군대 동원해가지고 전염병 퍼졌다고 해가지고 또 다 이게 막았죠. 상해도 봉쇄하고. 그러니까 뭐 전염병이 퍼진 건지 무슨 뭐 쿠데타 일어난 건지 우리가 사실 알 수가 없는데 이 의미가 없어요. 제가 왜 의미가 없다면 지금 러시아가 중국의 가스관을 끊었습니다. 뭐 말은 수리한다고 하는데 일주일씩 뭐 70일이 될 수도 있고 그건 알 수가 없다. 자, 중국 남부지방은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까? 지금 양쯔강이 말라가지고 배가 안 다니죠. 그러니까 그 에너지 식량이 안으로 들어가지도 못하고 안에서 만든 그 물건을 밖으로 빼내지도 못하고 기업도 줄도산, 은행 줄도산, 그리고 얼어 죽고 굶어 죽고 전 세계적으로 식량 가격 올라가고 에너지 가격 올라가니까 중국의 14억 중에 9억 명 정도가 극빈층입니다. 그러니까 한 달에 17만 원, 우리 돈 17만 원, 중국 돈 1000위안 미만으로 사는 애들이 한 9억 명 정도 된다. 걔들은 얼어 죽고 굶어 죽고 폭동 일으키고 뭐 약탈, 반란, 그래 갈 수밖에 없다. 그러다 보면 뭐 전염병 퍼지고. 그러니까 중국이 쿠데타가 일어났냐 안 일어났냐 그 별로 안 중요합니다. 왜? 중국 전체가 올 겨울에 에너지가 없고 뭐 에너지 가격 올라가면은 뭐 완전 극빈층도 굶어 죽고 얼어 죽고 뭐 그래야 되니까 그 의미가 없습니다. 저희가 앞전 방송에서 저희 방송 보신 분들은 제가 중국 올해 쪼개질 수도 있다 뭐 그런 이야기 수없이 한 거를 많이 보셔서 아실 건데 의미가 없다. 그 우리나라 분들은 이 굶어 죽고 얼어 죽고 지금 개념이 없어요. 왜? 한국이 지금 전 세계에서 돈이 가장 많아요. 전 세계에서 돈이 전부 다 한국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 기업들이, 대기업들이 지금 한국에 1000조를 투자한다죠. 5년 동안. 그럼 1년에 200조 투자하는 겁니다. 그럼 중소기업도 투자하고. 그러면 한국은 지금 돈이 어쨌든 간 돌아가고 전 세계에서 계속 뭐 방산 수출도 잘 되고 원전도 수출되고 해서 계속 달러가 들어오고, 그리고 원화 가격이 그 1,400원 지금 뚫었죠. 그러면 그 달러 표시 가격이 점점 하락을 하기 때문에 가격 경쟁력이 좋아져 가지고 한국 제품이 수출이 잘 돼요. 그러니까 한국은 어쨌든 돈이 자꾸 돌기 때문에 그리고 또 복지가 잘 되기 때문에 그 중산층 이하 극빈층들이 그렇게 굶어 죽고 얼어 죽고 그런 경우가 없습니다. 자기가 부지런하게 안 움직여서 뭐 그런 경우는 있겠지만은 어디를 가든 간에 뭐 교회를 가든 어디 간에 밥 먹고 사는 거는 그 어렵지가 않다. 아이 근데 나는 돈이 없어 하는 거는 자기가 집도 있고 차도 있고 자기 자식들 학원도 보내고 유학도 보내고 욕심이 많으니까는 힘이 들어서 그런 거지, 먹고 사는 거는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 이 외신을 보면요, 지금 유럽은요 초토화됐습니다. 일자리가 없어요. 유럽의 기업들이 전부 어디로 가요? 미국으로 가니까 유럽은 지금 알거지가 됐어요. 유럽이. 독일도 그렇고. 하루 세끼 먹고 사는 게 안 된다고. 근데 우리나라는 먹고 사는 게 되죠. 근데 중국은 그게 안 돼. 먹고 사는 게 안 된다고. 그러니까 우리나라 분들이 자꾸 우리나라식으로 생각을 하는데 아닙니다. 외신을 보면요, 처참합니다. 다른 나라 처참합니다. 우리나라 분들, 우리나라 지금 얼마나 강대국인지 그거 아셔야 된다. 한국은 자기가 욕심 안 내면 굶어 죽는 사람 없습니다. 예. 자기가 부지런히 하면은. 근데 지금 외국, 유럽, 독일 이쪽은 자기가 움직여도 굶어 죽을 판이다. 왜? 일자리가 없는데, 일자리가 전부 다 미국으로 가버리는데. 자, 그리고 러시아가 그 부분 동원령이 아니고 지금 전체 동원령 해가지고 뭐 미필 대학생도 징집하고 있다 하는데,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 러시아가 이 극서 지역, 그러니까 유럽에서 우크라이나하고 전쟁하고 있는 동안 중국이 러시아의 극초음속 미사일도 훔쳐가고요. 극동 러시아 쪽에 자국민들을 많이 보내가지고 거기에 상권을 다 장악했습니다. 여차하면 거기서 폭동이 일어나 반란이 일어나가지고 극동 러시아 쪽이 뺏길 수가 있어요. 그리고 러시아가 가스를 중국이 한 20% 정도 싸게 팔았는데 중국이 가스를 저렴하게 사와가지고 독일이나 유럽에 팔아버리죠. 그러니까 올 겨울에 독일과 유럽이 우리 얼어 죽겠다, 야, 항복. 뭐 그렇게 해야 되는데 전쟁이 장기화되는 거예요. 전쟁이 장기화되면 어찌 됩니까? 러시아가 피멍이 됩니다. 골병이 들어요. 골병이 드는데 돈은 누가 벌어요? 중국 애들이, 중국 기업들이 들어가가 돈 다 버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전쟁은 러시아가 하고, 사람 죽어나가는 것도 러시아 국민이 죽어나가고 돈은 누가 벌어요? 중국이 버는 거예요. 그래서 열받아서 지금 가스 끊어버렸는데 아마 저 가스 계속 끊을 거고, 병력이 많이 필요한 거는 이 극동 아시아, 이 극동 러시아 쪽으로도 병력을 보내야 되니까 아마 그래서 병력이 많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예. 그냥 뭐가 심상치 않게 돌아간다. 지금 북한에서는 북한군들이 이제 만주로 넘어간다 이야기 계속 나오고 있고요. 미국 해광모가 레이건호가 부산에 입항했는데 어떤 위협에도 한국 방어하겠다 했는데 북한 관련 메시지를 묻자 오래전에 계획된 훈련 일정이다 이런 이야기하는데 거짓말입니다. 이거. 얼마 전에 훈련하고 저기 요코스카에 들어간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제대로 쉬지도 못하고 지금 다시 나온 거예요. 그래서 뭔가 급박한 일이 일어난다는 거고, 그 부산에 대규모 미군 수경지가 건설됩니다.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 주한미군이 기지가 커요. 그러니까 거기 몇천 명 추가로 전시 병력이 들어와도 그 쉬는 게 문제가 안 되는데 몇만 명이 들어온다는 이야기입니다. 부산에. 그러니까 대규모 미군 수경지가 지금 필요한 거예요. 몇만인지 뭐 몇십만인지 알 수가 없지. 주방위군까지 다 들어온다는 거예요. 우리 방송 보신 분들은 저희가 앞전에 여러 번 방송해드렸을 겁니다. 그 지금 전시에만 나타나는 사령관들이 한반도에 다 들어왔다 그런 이야기 저희가 쭉 이야기했는데, 주한미군 전시물자 창고 개방했고요. 지금 물자들 다 꺼내고 있답니다. 그럼 뭐예요? 전시 들어간다는 이야기지. 10월 한반도 대격변을 실체 D-Day가 10월 16일인가 이런 이야기 방송 저희가 앞전에 했는데 이거 한번 보세요. 예, 무슨 이야기냐면 지금 미국의 민주당이 10월 8일 날 선거를 하려면 10월 중순, 늦어도 10월 중순에는 북한을 해방을 해야지 CNN 동원해가지고 뭐 야 우리가 북한을 해방시켰다. 야 트럼프는 북한하고 내통했지만 민주당은 해방시켰다. 앞으로 북한에서 물건을 만들어서 미국으로 가져오면은 정말 싸게 가져오고 물가가 낮아질 거다 뭐 이런 이야기 하고요. 그리고 이제 북한이 재개발되면은 북한에다 가스, 기름 팔 수가 있다 뭐 그런 이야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중국을 쪼개려고 하면은 올해 넘어가기 전에 10월 16일 날 딱 쳐버리면은 북한을 치면은 10월 16일이 시진핑이 3년임을 결정하는 그 회의 첫날입니다. 그러면 중공군이 못 움직이겠죠. 그래서 10월 16일 날 북한을 치지 않겠냐 뭐 그런 이야기를 저희가 쭉 했습니다. 그리고 몇 시에 칠 거냐? 새벽 4시에서 새벽 6시 사이에 사람들 제일 피곤할 때, 동틀 때, 그때는 눈이 잘 안 보입니다. 예. 눈이 잘 안 보여. 그때 때리면은 북한 애들이 선글라스 있겠습니까? 전자전기 가지고 통신망 끊어버리고 레이더 먹통 만들고 미사일 2000발 쏘는데 10분도 채 안 걸리죠. 그 뭐 가까운 거는 몇 분이면 날아가니까는 그 북한군 초토화시킨 거는 10분도 안 걸린다. 뭐 그런 이야기 쭉 했는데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희가 이런 이야기 하니까 타인을 괴롭히는 사이트로 낙인이 찍혔습니다. 우리 종북 주사파 여러분, 이제 북한 가실 날이 멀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저기 전시가 되면은 북한하고 엮인 거는 간첩죄가 되니까 단심으로 처리합니다. 단심. 그리고 이제 주한미군 사령관이 전시작전권을 이양받으니까 여기 한반도는 주한미군 사령관이 통치합니다. 그러면 어찌 되겠습니까? 예. 북한의 정치범 수용소 200만 명 빼내고 거기다가 종북 주사파 200만 명을 수용하는 그런 날이 올 겁니다. 그 군법회의 회부되면요, 기승전 무기징역입니다. 예. 그 뭐 주한미군 사령관이 다야 이 형량 뭐 몇 년 딱 정해가 내려오면 재판은 요식행위다. 그리고 단심이다. 1심, 2심, 3심이 아니고 단심. 그러니까 이제 위수김동, 친지김동 하시는 분들은 북한에 가실 날이 멀지 않았다. 정말 기쁘시죠. 자, 저희가 종북주사파 친중세력 비판 역사 바로 세기 하니까 타인을 괴롭히는 사이트로 낙인이 찍혀가지고 광고가 다 잘렸습니다. 영상 하단에 제목을 클릭하시면 후원 방법이 나옵니다. 1877-0248도 좋고요. 후원해 주시면 감사하겠고, 성상훈의 국내 정세 분석에 가셔가지고 좋아요, 구독 신청, 알람 등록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유사시를 대비해서 그쪽으로 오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예, 고생하셨습니다.